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했어도 나를 괴롭히는데 아픈 만큼 너를 잊게 된다면 차라리 앓고 나면 그만인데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하늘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너무 사랑했던 나를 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날 이제는 놓아줘. 보이지 않아 내 안에 숨어 잊으려 하면 할수록 더 아파와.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했어도 나를 괴롭히는데.
<laughs> 이 노래는 다음에 한 번 더 부를게요. 오늘은 엑서사이즈. <laughs> 안녕. 응? 응?